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INDEX 함수와 MATCH 함수에 대해서 배우셨는데 이 두 함수를 혼합해서 부서별 급여 내역을 기준으로 사원 정보 검색하는 걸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부서별 급여 내역을 보면 뭐 성명, 사 번, 주민등록번호, 부서 급여가 이렇게 나타나 있고요. 사원 정보 검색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이 사 번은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목록으로 나타나 있고, 자, 이 사 번을 기준으로 이름, 주민번호, 급여를 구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VLOOKUP 함수를 아시는 분들은 어? 이거 VLOOKUP 함수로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VLOOKUP 함수로 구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VLOOKUP 함수를 사용하는 거와 INDEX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게 약간 다른 부분이 좀 있어요. 그걸 먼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는요, 기준이 찾고자 하는 값이 뭔가요? 사 번이에요. 사 번에 따른 이름, 주민번호, 급여예요. 사 번이 바뀌면 이름과 주민번호와 급여가 바뀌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자, 부서별 급여 내역 시트로 들어가 보시면 자, 여러분 여기에 기준인 사 번이 C열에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 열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소리예요. VLOOKUP 함수는요, 데이터 영역에서 같은 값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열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함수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찾고자 하는 값, 기준이 되는 값이 맨 첫 번째 열에 있고 찾고자 하는 것이 있는 그 기준부터 블록 잡아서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주민등록번호면 두 번째 열에 있는 값, 부서면 세 번째에 있는, 급여면 네 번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함수였어요. VLOOKUP 함수는요, 무조건 기준에 따른 오른쪽에 있는 값들만 가져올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값은, 이 성명은 어떻게 해요? VLOOKUP 함수를 이용하면 성명은 가져올 수 없어요. 이 두 개의 열을 바꾸면 그때서야 가져올 수 있겠죠. 하지만 자, 이 표를 이대로 둔 상태에서 나는 왼쪽에 있는 성명이든 오른쪽에 있는 주민번호, 부서, 급여를 다 가져오고 싶다. 자, 그럴 때는 바로 INDEX 함수와 MATCH 함수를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기서는요, 여러분, 우리 INDEX 함수의 행 번호에 MATCH 함수가 들어갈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요. 예를 들어 곰 다시 공공일의 이름을 구하고자 해요. 자, 그러면 INDEX 함수로 이 셀 범위 중에 행 번호를 구해야 되는데요. 행 번호는요, 사 번이 곰 다시 공공일, 곰 다시 공공이, 공공삼, 공공사로 계속 바뀔 거란 말이에요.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 오 행, 육 행 계속 바뀔 거기 때문에 행번호를 직접 입력하지 않을 거예요. 어떤 함수로요? 그렇죠. MATCH 함수로 곰 다시 공공일일 때는 이 범위 중에 몇 번째에 정확한 값이 있느냐? 첫 번째 있고요. 얘는 두 번째 있고 세 번째 있고 네 번째 있겠죠. 이 MATCH 함수로 반환된 이 값을 바로 행번호로 사용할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열번호는요, 직접 입력할 거예요. 성명을 입력할 때는 성명이 범위를 블록 잡은 것 중에 첫 번째 열에 있으니까 첫 번째 열. 자, 주민등록번호는 세 번째, 부서는 네 번째, 급여는 다섯 번째 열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열번호는 직접 입력하고 행번호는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얘네들을 지정을 하실 때는요, 이름 정의를 해놓고 지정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왜냐하면 시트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 일단 이름 정의하지 않고 먼저 구해본 다음에 이름 정의해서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원 정보 검색 시트로 가서 D의 칠 셀을 선택하시고 는 INDEX 가로 열고, 자, 셀 범위를 블록 잡아야 합니다. 자, 셀 범위는 부서별 급여 내역 시트에 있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자, B의 사부터 F의 십오까지 자, 이렇게 지정을 할 거예요. 자, 부서별 급여 내역 느낌표, 이거는 시트란 소리예요. 느낌표는 급여 내역 시트에 B의 사에서 F의 십오까지를 셀 범위로 저희는 자, 지정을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럼 셀 범위가 끝났기 때문에 쉼표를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행번호는요, MATCH 함수로 사 번의 위치를 번호로 가져와서 그걸 행번호로 사용하겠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MATCH 함수 자, 가로 열고 찾을 값, 기준이 되는 값은요. 어디에 있었어요? 사원 정보 검색 시트에 우리 C의 칠 셀, 저는 지금 찍히지가 않기 때문에 직접 C의 칠이라고 자, 여기 입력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찾을 값은 C의 칠 셀이고요. 쉼표. 찾을 값 범위, 곰 다시 공공일이 어떤 범위에서 몇 번째냐라는 걸 구하기 위해서 범위로 지정을 해야겠죠. 다시 부서별 급여 내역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그럼 부서별 급여 내역 시트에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그렇죠. C의 사에서 C의 십오 셀까지. 자, 그리고 쉼표 옵션은요. 저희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첫 번째 값, 곰 다시 공공일이 이 범위에서 몇 번째에 있는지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자, 영이라고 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INDEX 셀 범위 안에서 자, 이 MATCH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행번호예요. 그렇죠? 곰 다시 공공일이 몇 번째에 있는지. 자, 그럼 MATCH 함수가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가로를 닫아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를 넣어줘야 되냐면 열번호를 넣어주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가로를 닫고 쉼표 해서 열번호는요. 저희는 성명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B의 사에서 H의 십오까지 블록을 잡았기 때문에 그 범위 중에 성명은 첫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일이라고 입력하시고 자, 가로를 닫고 엔터 하시면 자, 사 번 곰 다시 공공일은 곰피디라고 이렇게 나타났네요. 자, 사 번이 바뀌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름 또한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주민등록번호와 급여를 마찬가지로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좀 전에는요, 부서별 급여 내역 시트 갔다가 다시 사원정보 검색 갔다가 어, 막 복잡해요. 그랬죠. 이번에는 이름 정의를 좀 해놓고 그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부서별 급여 내역으로 들어가서 자, 우리가 셀 범위로 지정하고자 하는 이 부분 B의 사부터 F의 십오까지 이 범위를요. 자, 우리 이름 상자를 선택해서 사원이라고 입력할게요. 이 전체 범위를요. 하고 엔터 하시면 자, 이 범위가 사원이라는 이름으로 정의가 됐어요. 지금부터는 비의 사에서 비의 십오까지로 드래그하지 않고 사원이라고 입력하면 자동으로 부서별 급여 시트에 비의 사에서 에프의 십오까지가 지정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요, 씨의 사부터 씨의 십오 셀까지 드래그 하셔서 자, 이름을요, 사 번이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엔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지금 비의 사에서 에프의 십오까지 사원이라고 이름 정의를 했고, 자, 씨의 사에서 씨의 십오까지를 사 번이라고 자, 이름 정의를 해놨네요. 자, 그랬다라면 사원정보 검색으로 들어가셔서 자, 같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 사 번에 따른 주민등록번호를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는 INDEX 가로 열고, 자, 셀 번호를 아까 저희는 사원이라고 지정을 했기 때문에 자, 사원이라고 직접 입력을 해주시고 행번호를 넣고자 하는데요. 행번호는 MATCH 함수로 이 곰 다시 공공일이 몇 번째 행에 있는지를 찾을 거기 때문에 자, MATCH 가로 열고 자, 찾을 값은 얘가 쉼표 우리 아까 사 번 전체 범위를 사 번이라고 이름 정의를 했어요. 자, 사 번 하시고 쉼표 정확하게 일치하는 첫 번째 값인 영을 넣어주시고 가로를 닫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쉼표. 자, 지금 저희 왔다 갔다 안 하고요. 자, 여기 셀 범위 그리고 행 번호. 자, 쉼표 이제 열 번호를 넣어야 되는데 아까 주민등록번호가 아까 블록 잡았던 걸 기준으로 몇 번째 열에 있었죠? 네, 맞아요. 세 번째 열에 있었기 때문에 삼이라고 입력하시고 INDEX 함수가 끝났기 때문에 가로를 닫고 엔터 했더니 자, 이렇게 곰피디의 주민등록번호가 자, 이렇게 검색되어져 나왔네요. 같은 방법으로 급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는 INDEX 가로 열고 아까 셀 범위를 뭘로 지정해 놨죠? 사원이라고 지정을 해놨어요. 자, 이름 정의를 안 하면 맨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자, 쉼표 행 번호는 MATCH 함수를 사용하셔야 되겠죠. 자, MATCH 하시고 찾을 값은 이 사 번을 기준으로 자, 쉼표 사 번이라고 아까 지정해 놓은 그 범위 중에 몇 번째에 위치해 있느냐 쉼표 하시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고 자, 가로를 닫아주세요. 자, 열번호 쉼표 열번호는 우리 아까 급여가 몇 번째 열에 있었죠? 다섯 번째 열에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오라고 입력하시고 가로를 닫고 엔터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급여까지 나타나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사 번이 변경이 되면 이렇게 그 사 번에 따른 이름, 주민번호, 급여가 자, 이렇게 변경되어서 나타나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index와 MATCH 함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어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